굉장히 참담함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산황산 지키고자 했었던 수많은 고양시에 있는 시민단체들이 함께 결합해서 이 산황산 살리기 운동에 결합하고 함께 힘을 모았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흐르면서 굉장히 많이 흩어지는 상황들을 보면서 또 묵도하면서 되게 가슴 아픈 이 상황을 맞이합니다. YWCA는 목적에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기 위해서 YWCA가 설립되었고 하나님의 정의와 평의와 생명가치를 존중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섰습니다. 그 가치를 YWCA뿐만 아니라 고양시의 수많은 시민사회 단체들이 함께 연대하지 못했음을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에게 대표하여 사과드리며 다시금 현장으로 돌아가서 산황산을 살리는데 함께 힘을 모아서 나아갈 수 있도록 같이 마음을 합하는 일에 더욱더 열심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황산 텐트가 철거되는 그날 오후에 YWCA가 텐트 지키는 날이었습니다. 늦은 시간 카톡을 확인하면서 굉장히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산황산 지키는 기자회견에 YWCA 사무총장의 자격으로도 참여했지만 아이들을 지키고 또 미래 세대를 함께하는 세상을, 좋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어머니의 마음으로도 참석을 많이 했습니다. 특별히 작년 여름에는 저희 아이들과 함께 학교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조금 더 살기 위해서, 더 아름다운 세상을 살기 위해서 너희들이 함께 이 기자회견에 와서 어른들이 너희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에 아이들과 함께 했었습니다. 기자회견을 끝나고 나서 저희 아이가 하는 얘기가 이렇게 함께 노력해 주시는 어른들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함을 표현하고 또 그거를 일기로 남기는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어제 아이에게 산황산이 텐트가 철거됐고 오늘 다시 기자회견을 한다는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이것이 실패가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임을 저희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다시 돌아가서 현장으로 돌아가 미래 세대에게 부끄럽지 않은 한 어른으로서 산황산을 살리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산황산에서 맨발 걷기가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또 YWCA 회원들과 함께 맨발을 걸으면서 산황산에 수없이 많은 생명들이 살고 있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고 소리로 듣고 마음으로 보았습니다. 작년에 IPCC 6차 보고서가 나오면서 기후위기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 지금 현재 우리가 당면한 과제 중에 가장 최우선으로 해결해야 되는 것이 이 기후위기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 것이라고 봅니다. 가장 중요한 시기에 이 산황산을 살리려고 하는 모두의 시민들의 목소리를 담아서 비록 텐트는 철거되었지만 앞으로 지속적으로 산황산을 살리는 일에 함께하고 동참하며 혼자가 아닌 여러 시민사회 단체들과 함께 이 일에 동참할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도록 현장에서 많은 목소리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산황산을 지키는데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